6월 1일 실시되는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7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지역에서는 안병용 시장이 3선 연임 제한으로 출마를 하지 못하는 의정부 시장 자리를 놓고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데요.
네, 헬로TV 뉴스에서는 오늘부터 4차례에 걸쳐 현재까지 출마 의사를 밝힌 의정부시장 후보군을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 출신의 권재형 경기도 의원과 경기도 행정 2부지사를 지낸 국민의힘 김동근 예비후보를 만나보겠습니다. 김소영 기자입니다.
4년 전 자유한국당 소속으로 의정부시장 선거에서 낙선한 김동근 예비후보도 다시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행정고시 출신인 김 예비후보는 의정부시 부시장과 경기도 행정이 부지사 등을 지낸 풍부한 행정경험과 도시 기획 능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의정부시 한번 변화시켜보고 싶습니다. 제가 공직생활을 하면서 여러 갖고 있었던 경험, 또 제가 의정부라고 하는 도시에 대해서 이렇게 깊이 생각하면서 도시의 미래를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 것인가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가 갖고 있는 그 비전을 현실화시켜보고 싶습니다.
김동근 예비후보도 시급한 지역 현안 중 하나로 고산동 물류센터 사업에 대한 전면 백지화를 꼽고 있습니다.
고산동에 물류기지가 들어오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산동은 새롭게 주거단지로서, 쾌적한 주거단지로서 잘 만들려고 하는 계획적인 도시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큰 물류단지 창고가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은 교통 문제로 인해서 아이들의 안전에 대한 위협뿐만이 아니고 도시 전체의 기능 자체를 망가뜨리게 됩니다.
시민들의 삶의 질 개선과 지역 발전을 위한 도시 계획 수립도 주요 과제 중 하나입니다.
무엇보다 우리 의정부 시민 한 분 한 분의 삶의 질이 높아져가는 그런 도시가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 도시가 그런 바탕이 되었을 때 의정부가 경기 북부의 중심 도시로서의 역할을 분명히 할 수 있으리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그 비전을 위해서 시민들과 함께 가고 싶습니다.
헬로TV 뉴스 김소영입니다.